이거 이거 있잖아. 이거
다른 사람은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나는 정말 못 살아. 당신은 나의 배터리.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좋아요. 얼짱이 아니라도 좋아요. 좋아요. 나만을 위해 우리 아버지, 아버지 우리 아들 많이 컸지요. 인물은 그래도 내가 낫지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공팔지이고 이천팔 년생이어서 공팔지로 지었습니다. 저희는 오늘 요양원에서 춤을 췄습니다.
씨지브이 공연 때 췄던 All I Want for Christmas랑 이명화의 진짜 백일 공연했습니다.
앵콜로는 막걸리 한 잔도 불렀습니다.
너무 뜻깊었던 봉사활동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하고 싶습니다.
바늘을 잃어버... 아니 아니 잃어버리지 않았어.
가위 좀.
가위 나한테 없어.
가위 여기 있어요.
리본 도안에 있던 거야?
제가 만들었어요.
이렇게 한번 해줘.
헌혈 처음 해봤는데 어땠어?
생각보다 아프지 않아서 괜찮았고 제 피가 다른 아픈 사람들에게 쓰일 수 있다는 게 되게 인상 깊게 남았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다음에 또 헌혈 봉사 참여할 거야?
꼭 하고 싶어요. <laughs>